약사생불님은 왜 이재명 정부를 거부하나요?
이재명 정부는 있어서는 안 되는 정부예요. 그리고 제가 원하는 정부예요. 이천이십오 년 원래는 윤석열 대통령이 될 때 이재명이가 대통령 돼야 된다고 엄연히 말씀드렸어요. 왠 줄 아세요? 이재명이 때문에 더불어는 완전히 초박살 나요. 초박살 나야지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대통령을 할 수가 있었던겨. 윤석열이가 안 됐고 그때 당시 이재명이가 됐어야 되는겨. 그럼 대한민국은 완전히 콩가루가 되는겨. 그때 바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박근혜밖에 없이요. 이재명이가 미국 가니까 어떻게 돼요? 트럼프 만나려니까 그 원래 대통령 그 기구하는데 줘야 되는데 안 주지요. 호텔 잡아야 되는데 세 달 전에 잡아야 되는데 안 주지요. 그럼 텐트 치고 살아야 돼요. 그죠? 그런데 박근혜가 만약에 했으면 어떻게 될 거예요? 엄청났겠죠. 박근혜는 어느 나라를 가든 다 줘요. 그래서 전 세계에서 최고 싫은 대통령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요. 왜? 이상하게 이익 같은데 박근혜만 만나면 우리가 손해를 보니까. 그거 아세요? 그래서 전 세계에서 박근혜한테 꼼짝을 못했던 거예요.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이 안 되면 김관진 장군이 돼야 돼요. 그게 대안이에요. 그런데 원래 이재명이가 윤석열 때 하고 나라는 쫄딱 망하고 그 다음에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다시 대통령을 할 수 있는 시점이었는데 안타깝게도 이 기회를 대한민국 보수라는 것들이, 국민의힘을 지지했던 보수라는 것들이 만들어내시오. 이때 육십이면 배반자하고 안타깝게도 윤석열 대통령 탄핵했을 때 배반자들 다 정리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 희망이 없이요. 그걸 알아야 돼요. 세계에서 누구를 인정할 것이냐, 세계에서 누구를 받아줄 것이냐. 그러면 빨갱이를 받아주것이요, 보수를 받아주것이요. 답 딱 나오죠. 제가 그래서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면 안 된다는 거요. 그러면은 그 관세협정에도 쉽게 쉽게 영 퍼센트 관세를 갈 수가 있었거든요. 왜 대한민국 국민은 그걸 몰라요? 대통령을 뽑을 때는 이 사람을 뽑았을 때 전 세계에서 이 사람을 어떻게 받아줄 것이며 전 세계 상이 빨갱이하고 민주진영하고 싸우는 이 상황에서 빨갱이 편을 들 거요, 민주진영을 편을 들 거요. 우리는 결정을 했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대한민국은 빨갱이를 선택했슈. 그 결과 미국에서 전 세계에서 우리를 인정을 안 한다는 점이죠. 그래서 바로 이재명 정부를 저는 반대해요. 인정도 안 해요. 그리고 미래 가면 갈수록 대한민국은 더 이재명이 때문에 더 망가지고 더 피폐해져요. 우리가 바로 갖고 있는 지화자건이라도 있다던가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게 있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재명이 때문에 그 모든 게 다 외국으로 떠나고 있어요. 우리는 결국 손을 내밀고 빨고 살아야 돼요. 꼭 앞으로요. 손 빨 때 꼭 요렇게 빨아요. 알았죠? 네. 우린 죄인이니까. 미래의 죄인이요. 아셨죠? 꼭 기억하셔야 돼요. 너무 안타까워요. 여기는 종교기 때문에 이렇게 있는 대로 말씀하는 겨. 그리고 나중에 이걸로 인해서 제가 구속이 되면 탄원서 좀 써주셔요. <laughs> 아셨죠? <laughs>